어? 좋은데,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안녕하세요. 라모스 미만장. 안녕 갑시다. 제발 50번 만에 나오기를. 아 이거 페이크 같다. 페이크죠? 역시. 페이크 안나왔고요 페이크인가? a 갑시다 a k e 안나온 e 같고 에 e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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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제라드가 아니구나 맞네? 좋게 굿 제라도 좋구요 굿굿굿 지성이형만 나오시면 됩니다 지성이형만 나와라 리셔 빼고 리셔 빼고 미저 빼고 지성형만 나와라 나와라. l f 이 이거 이 아니요 못합니다. 다른 게임입니다. 이거 나왔, 나왔다 그죠? 나왔다. 나이스. 예스. 나왔다. 괜찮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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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요, 딱 루이셜 루셜 피하고 싶었는데 90, 80보, 거의 90보, 80보, 뭐요? h 아, 너무 놀았다 여기 오지성해요 d 이스어 감사합니다. 세이 많이 받으세요. 아니요, 성능 픽입니다. 양발, 면도날 크로스가 되는 두 번째 선수입니다. 필법, 어, 면도날 크로스를 양발로 쓰고 싶으신 분이면 필법이죠. 유일하니까. 아니, 두 번째니까. 람에 이어서. 필법의 기준이 다 다르니까요. 가자! 까비. 아, 좋았다. 성형으로 한번 되나? 된다. 려비 <차비>. 면도날 크로스 이거를 좌우 안 가리고 할수 있는 게 진짜 좋아요. 원래 짝발인 애들은 신경 써야 되거든요. 짝발 애들은 아 이발을 주발 아니니까 면도날 못 올리지 이러고서 이제 신경 써야 되는데, 그런 걸 모든 걸 뛰어넘을 만큼 수비 능력이 좋아서 가 봅시다. 오잘 달리는데 이 지금까지 나온 박지성 중에 제일 so well, 박지성 같지는 않았네요 네뭐 말하신 <laughs> 그런 용도로 <웃음> 아. <웃음> 뭐야. 나이스. 진짜 베일. 애들이 와서 부딪혀주면 날라가야 되거든요. 베일은 날아가는 게 아니고 추진력을 받아요. 부계 하다가 본계 하면은 진짜 너무 달라요. 오 제라드. 까비 지성형 넣고. 가즈아 가자. 가자 가자 빠르다 빠르다 뚜베기 아. 이걸 놓치면 어떡하니 아 후반에 남들 체력 털렸을때 충분히 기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면도날 없으면 크로스가 웬만하면 잘 안가요 면도날 있으면 엄청 잘 갑니다 면도날 없이 올리면 10번 중에 한 5번 정도 갈거 운도날 있는 대로 올리면 한 10번 중에 한 8번 잘 갑니다. 여기. 까비. 아, 카비. 아, 카비. 카카. 제 카카. 아, 카비. 김시현 님이 수비할 때치업만보해는면안이나요 아우. 까비. 좋고요. 아이스 <laughs> 오호 h e t i 내 e no 건데요. <laughs> 아래 안줄 건데. 윙어 쓰고 concentration levels are very good and so is the commitment this game could yet yield a winner huge reputation for being a big game big games Good. What you've seen jim over the early over to the game. Well, neither side has really grabbed the initiative. I would say both are playing a test game, I think. Not making any early mistakes. So, we're seeing some conservatism. 넣어 주세요. Okay. A lot of space here. An opportunity. I don't hope it's going to be disappointed with that. 어 좋은데 좋은데 나이스 이겁니다 지성형으로 크로스. 지성건 나이스입니다. 그쵸? 이게 면도날 크로스를 쓰는 이유입니다. 능력치가 안 좋아도 면도날 크로스로 이렇게 변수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지성형으로 오래 공 끌기면 안 되죠. 아까비. 좋구요 나이스. 봅시다 지성형 크로스. 이거다. 볼까요 지성형, 침투. 잡고. 크로스. 오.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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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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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 조커로 종종 기용할 만할 것 같아요 확실히. 아. s u scenes here. The sea of team c o l o r s songs ringing down from the stands. The tone is set for the m i n u t e 아 그게 종종 나올 때도 있고. 근데 그제라는 그게, 그게 아니라서 그런 건 괜찮고. 투뱅이투뱅이 오비. 투이그야지 You got no one, I best part of an hour and still no breakthrough from either side. Oh, all right, yeah, had it taken off him over to the left. Hey, bullets did well to sign fits good distance on it. 안돼 한데... 원래 역잡 자체가 그런 컨셉이긴 한데 좋구요 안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차분하게 갑시다 들어가 예. 보겠습니다 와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 설 연휴 잘 보내시고요 네, 몸 건강히 잘 갔다 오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종료하겠습니다